그때부터 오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거울 보기가 싫을 정도로 이게 머리에 신경이 많이 쓰였거든요.
많이 빠지시니까.
밖에 나가기도 싫고 거울 보기도 싫고 그냥 누워서 잠만 잤어요.
맞아, 빠져, 빠져.
정말 그때 우울증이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네. 맞아. 또 여성분들은 샤워하고 난 다음에들 많이 또 이렇게 많으셨는데.
그 다음에 두피 누르기, 두피 마사지법이요. 이제 탈모 예방하려면 두피 건강도 신경 써야 하잖아요.
아, 두피.
나이가 많아지면 머리카락도 가늘어지고.
맞아요. 힘이 없어지고.
지금은 좋다는 건 다 해보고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마사지도 하고 샴푸나 탈모팩도 제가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자극을 주고 먹는 거 나온다.
탈모팩?
아, 사과?
사과죠?
껍질채 사과를 갈고.
열심히 봐야 되겠다.
먹는 거죠?
저걸 머리에 바를까?
저거를 설마 머리에다가.
저거를? 어머!
아.
두피팩이요.
와.
이제 머리에 열이 많으면 그것도 탈모의 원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열을 내려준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그만큼 탈모에 대해서 이제 간절하셨기 때문에 이런 방법까지도 쓰셨던 것 같아요.
두피팩.
하고 난 후.
열. 아, 열이 떨어졌다.
1도? 1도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자, 이제 식사는 어떻게 하시는지.
검은 콩, 검은 콩.
현장에서 꺼내는 게, 아, 이게, 아, 콜라겐이구나.
오.
아까처럼 이렇게 뿌려서 먹네요.
네. 황태 껍질로 만든.
콜라겐이요. 이 콜라겐이 이렇게 이제 피부에만 좋은 게 아니고 모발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마사지 할 때나 이렇게 식습관, 밥 먹을 때나 모든 반찬에 뿌려서 이렇게 꼭 챙겨 먹고 있어요.